We'll catch up with you later.
Hey, I think I can see Surtur's forge in the distance. Gotta be close. I can hear the forge.
자, 이곳은 무스펠하임이고 불타는 절벽, 노르니르 상자, 잠겨있는 상자를 오픈하기 위해서 이곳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바위가 막혀 있는데 중간에 이제 창을 던져서 폭파시키는 표식이 되어 있고요. 폭파시키고 안으로 들어가면 잠겨있는 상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상자 기준으로 오른쪽 위에 보면 불 붙이는 곳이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면은 하나가 보이는데 그 왼쪽에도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불을 붙이는 건데, 자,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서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을 붙이고요. 나머지 이제 두 개가 문제겠죠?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이쪽 방향에서 하면은 될 수도 있겠네요. 세 개를 날리고 이쯤에다가 공명을 하면 같이 번쩍이는 빛이 좀 더 강해지니까 이쯤 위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째 불을 붙였는데 문제는 저 아래쪽이란 말이죠. 저 녀석이 가장 먼 위치에 있기 때문에 좀 거리를 두고 한 이쯤에다가 그리고 이 불나는 곳에다가 한번 써보죠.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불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아까 영상처럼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신 다음에 두 개 이어주고 마지막에는 이곳에 불꽃의 폭발을 이용해서 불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